내일 투표할 것입니까? 말대로 행동하게 하라. 심리학적 전략.
사람들이 어떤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과연 행동으로 옮길 것인지는 그저 결정만큼이나 중요한 과제다. 특히 선거 현장이나 조직에서의 프로젝트 추진, 자선 모금 활동 등에선 해당 행동이 실제로 일어나지 않으면 좋은 아이디어나 계획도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 사회심리학 연구는 이런 상황에서 자신의 말을 행동으로 실현하게 만드는 기제, 가 존재함을 반복적으로 보여준다. 간단히 말해 사람들은 자신이 한 말, 특히 공적인 자리에서의 약속에 대한 일관성을 유지하려는 성향이 강하다는 것이다.
행동을 결정하는 작은 질문의 힘. 심리학자 앤서니 그린월드 연구팀이 수행한 실험은 선거 하루 전날 유권자들에게 내일 투표할 것인가를 묻는 짧은 질문이 실제 투표율을 크게 높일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질문을 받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무려 25.2%나 높은 투표율을 보였다. 이 효과가 가능한 이유는 심리적으로 두 단계가 작동하기 때문이다. 투표할 것입니까? 라는 물음에 상대방은 대체로 그렇다 고 답변해야 할 부담을 느낀다. 공적인 장에서 난 TV 나 볼래요라고 말하기는 어렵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한번 공적으로 또는 누군가에게 긍정적 혹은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약속을 하면 그 약속대로 행동하지 않았을 때 느껴질 심리적 불편함을 피하려 한다. 로버트 치알디니는 이를 일관성의 원칙이라 부르며 인간이 자신의 말과 행동 사이의 부조화를 견디지 못하는 심리를 강조했다.
공개적 약속의 효과. 비슷한 사례는 식당 예약 취소율을 낮춘 연구에서도 확인된다. 직원이 예약 전화를 마무리할 때 취소하실 일이 생기면 꼭 전화 주시겠습니까? 라고 질문하자 손님은 자동적으로 예 라고 답할 뿐 아니라 실제로도 예약을 지키거나 최소한 취소 전화를 할 확률이 높아졌다. 원래 멘트였던 취소하실 일이 생기면 전화 주세요 라는 일방적 공지보다 전화 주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이 훨씬 효과적이었던 것이다. 예약하지 않고 나타나지 않는 비율이 30%에서 10%로 줄었다는 점은 작은 질문 하나가 말과 행동 간 격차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이처럼 개인들은 외부에 선언한 약속을 지키려는 경향이 높다. 이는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인지부조화의 개념과도 연결된다. 사람들은 자신이 말한 바와 실제 행동이 어긋날 때 내부적으로 불편함을 느끼며 이를 해소하기 위해 공언한 대로 행동하거나 말을 번복하는 쪽을 택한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말을 번복하기보다는 실제 행위를 따라가려는 쪽이 더 용이하게 느껴진다.
투표 현장을 넘어 조직과 일상으로. 이러한 전략은 선거운동뿐 아니라 기업, 조직, 학교, 자선단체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용 가능하다. 예를 들어 자선단체가 기부 희망자를 모을 때 먼저 기부할 의사가 있느냐 고 물어본 뒤 예라고 답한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거나 공개하는 방식을 쓸 수 있다. 그들은 이미 기부 의사를 표현한 사람이라는 정체성에 묶이기 때문에 실제 기부로 이어질 확률이 훨씬 커진다.
관리자가 팀원들에게 특정 프로젝트 참여 여부나 협조 요청을 할 때 프로젝트 이점만 장황하게 설명하기보다는 이 프로젝트를 지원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으로 직접적 약속을 끌어내는 것이 좋다. 또한 예라고 답한 팀원들에게 왜 그 프로젝트를 지지하는지 간단히 설명하도록 요청하면 그들은 스스로 행동 이유를 정리하면서 확신이 더 강화된다. 존 코터의 변화 관리 이론에서도 사람들이 자신이 한 약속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구체적인 협조 선언과 그 이유를 스스로 말하게 해야 한다는 조언이 나온다.
말에서 행동으로의 전환. 경영학자인 제프리 페퍼와 로버트 아이어스도 사람들이 한 번 공언한 약속을 지키게 만드는 것은 그 약속이 자발적이고 공개적으로 선언되었으며 구체적인 실행 계획과 연결될 때라고 강조한다. 누구의 강요나 압력이 아니라 개인이 스스로 예라고 말했을 때 심리적 저항이 최소화된다. 단순히 자신만 아는 비밀스러운 약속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 공유된 약속일수록 지키려는 동기가 강해진다. 네, 할게요 로 끝나는 게 아니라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언제 어떻게 할 건지 등을 구체화할수록 행동으로 옮겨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투표 사례에 적용하면 전화를 건 캠페이너가 유권자에게 투표하실 거죠? 라고 묻고 상대가 네 라고 답하면 그럼 제가 투표 의사를 기록해두고 다른 팀원들에게도 알리겠습니다. 혹시 어떤 이유로 꼭 투표하겠다고 결심하셨는지 잠깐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며 대화를 이어가는 식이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 유권자는 스스로도 투표 결심이 굳어진다고 느끼고 공개적으로 자신을 투표할 사람으로 명명하게 되므로 실제 투표소에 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
실천적 지침, 프로젝트 회의나 브리핑 자리에서 참여하시겠습니까? 라고 직접 물어보고 긍정 답변을 받았다면 당사자에게 왜 동의하는지 간단히 설명하도록 부탁한다. 그 과정에서 개인적 동기가 강화되고 말대로 행동해야 할 의무감을 부여한다. 교사가 학생들에게 특정 과제를 할 의사가 있는지 스스로 공언하도록 유도할 수 있다. 가령 학생들이 발표 과제나 봉사 프로젝트를 맡을 때 할 거예요? 라고 질문하고 네, 하겠습니다. 라는 답을 듣는 순간 책임감이 생긴다. 고객과 상담할 때 제품을 구매하시겠습니까? 라는 직접적 질문만이 아니라 왜 이 제품이 필요하다고 느끼시는지 물어볼 수 있다. 고객이 스스로 그 이유를 말하는 순간 합리화를 통해 마음의 문을 여는 경향이 생긴다.
작은 선언이 만들어내는 큰 효력. 결국 사람들에게 어떤 행동을 실제로 하게 만들고 싶다면 이 행동을 할 의사가 있나요? 라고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순간의 힘을 적극 활용해야 한다. 그리고 그 질문을 던진 후에는 예 라고 답한 이유를 듣는 것이 핵심이다. 말과 행동의 간극을 줄이는 데에는 바로 이 공개된 약속과 자기 설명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이다. 로버트 치알디니의 설득의 심리학, 제임스 슈어먼 등의 약속 유지 연구, 그리고 존 코터의 조직 변화 모델 등 다양한 학문적 성과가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메시지는 개인의 의사결정이 선언적 수준에서 공개적으로 표출될 때 행동으로 이어지는 동기가 비약적으로 높아진다는 사실이다.
이를 잘 이해한 후보자나 조직 리더라면 설득은 단지 멋진 말이나 탁월한 비전만으로 완성되지 않는다는 점을 안다.
발화와 행동 위 다리를 놓아주는 작은 장치, 즉, 예, 할게요 라는 단 한마디를 이끌어내는 지점이 결정적이라는 것이다. 사소하게 보일 수 있는 이 질문과 답변의 과정이 실제로는 사람들을 움직이는 커다란 심리적 동인으로 작동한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말대로 행동하게 만드는 설득의 기술이 빛을 발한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